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거는 다이아 초반 피드백입니다. 오늘은 좀 흥미로운 피드백이네요. 이분이 오리사 원챔으로 마스터 후반이었다가 원챔을 벗어나고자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poking하고 대치하고 버티는 건 익숙한데 다이브는 진짜 너무너무 힘들다고 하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 위치 좋아요. 네, 주방 받고 에너지 채워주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 이 자리는. 아, 굉장히 잘 잡았어요. 디바 부스터 빠진 거 보고 이제 원숭이 혼자 뛰는 거 힐 차단 후에 윈스턴 잘 잡았네요. 아, 이거는 이때 왜 힐 케어가 안 됐나 한번 보, 볼게요. 자, 원숭이가 뛰었고 뒤에 뛰고 있을 때, 아, 맥크리가 물리고 있, 물리고 있어가지고 아나가 뒤를 봤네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쪽으로 먼저 뛰진 않고 디바 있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걸어가면서 주방 받으면서 이제 여기로 여기로 갔을 텐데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어, 윈스턴 디바 이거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호빵 빠졌고요. 스킬 다 빠진 상태 현재. 아이고, 이러면 다시 regroup 해야죠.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어, 윈스턴 궁. 어, 나이스. 이런 리스폰 계속 보여. 확실하게 regroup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잘 빠지셨, 잘 빠졌고요. 엥? 갑자기 나노를 줘버린다고? 오, 초월 켰는데 하나 잡았어요. 아, 이거, 아, 이거는 약간 좀 궁 키고 한번 해볼만 했는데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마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상대편이 일단 윈디 겐트잖아요. 윈디 겐트면은 얘네들이 포커싱 조합이라서 먼저 들어와서 뛸 거란 말이에요. 포커싱을 하려고. 거기서 이제 원숭이 혼자 먼저 가지 말고 호빵으로 한번 딜라인을 케어했다가 그 다음에 스킬 쿨 돌려서 다시 뛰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이, 상대편이 윈디 겐이어서 이 층 싸움을 하기에는 나 혼자 하기에 너무 벅차단 말이에요. 불리한 조합이에요. 이럴 때는 에너지를 채워주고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윈스턴 궁으로 먼저 열었네요. 드리블. 아, 이거 좋아요, 굉장히. 어, 드리블. 어, 깔끔해요. 오리사 원챔으로 마스터 후반까지 간 사람 치고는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잘 빠지셨고요. 한 명이 없는 상태. 그래도 해볼만 합니다. 나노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조금 급했네요. 나노를 받을 때. 이제 여기서 호빵을 쓰고, 자, 랠리 때문에 한 타임 벌었어요. 가는 거를. 여기서 나노를 받았다고 해도 이제 본인 호빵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 빨리 뛰지 않았나. 호빵 쿨을 좀 돌리고 난 다음에 뛰어도 되는데, 이게 마이크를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차이가 여기서 나요. 이제 나 호빵 없다, 호빵 쿨 사 초 남았다, 기다려달라, 이제 그렇게 먼저 콜을 해주시는 게 조, 제일 좋은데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그렇죠. 이렇게 딜라인 이렇게 포커싱 할 때 호빵으로 덮어주는 거 좋아요. 자, 궁으로 버텨줘야 됩니다, 최대한. 하지만 상대는 나노겐지. 아, 이렇게 해서 하이패스로 밀려버렸습니다. 아, 일단 그래도 윈자 할 때 그런 이해도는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자리야 에너지를 좀 채우고 뛰자, 이제 그런 생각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아, 이거 길막 당했네요. 하지만 메르시로 부활.
그럴 때가 아니에요.
부조화 있을 때 hiding 해주고, 부조화 있을 때 이게 무서워요. 한 번에 언제 터질지 몰라. 잡아볼만하죠? 오, 잘 잡았어요. 좋습니다.
인터뷰 해본 적 있어?
아, 이것도 호빵. 이것도 호빵 쓰지 말고 집 안으로 들어갔으면은 한 턴 더 빨리 갈 수 있었어요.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뽕 이제 차죠? 여기서 호빵을 쓰는 게 아니라 여기로 뛰고 다음 점프 pack 돌고 그때 이제 먼저 이제 나노 원숭이로 선템포를 잡아서 딜라인을 뛰는 건데, 여기서 호빵을 써버리고 이러니 이제 다음 턴을 뛸 수가 없죠. 이러면은 원래 같았으면은 벌써 지금 뛰었어야 돼, 나노 원숭이를. 이런 이런 뭐해, 다음 점프 쿨 돌았을 때 이렇게 빠져버리는데. 아, 이거는 궁 써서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는데 좀 아쉽네요.
공격력 제 화물을
그리고 윈스턴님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옛날 윈스턴처럼 원숭이가 그렇게 막 단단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부조화 걸리면은 이렇게 정면에 이렇게 대놓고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벽을 끼고 하셔야 돼요. 벽을 끼고. 아시겠죠? 그렇죠. 이렇게 항상 먼저 뛰어주셔야 돼. 자, 뛰어서 이제 초월을 뺐죠.
초월을 빼고 이러니까 우리 팀이 이겨줬어요. 그렇죠. 상대는 아나야타기 때문에 굉장히 딜라인이 그렇게 강한 게 아니야. 나노 원숭이를 먼저, 그렇죠. 먼저 이렇게 선템포 잡고 먼저 뛰는 게 중요합니다. 어, 지금 아주 되게 좋은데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이제 상대편이 윈스턴 디바에서 윈스턴 호그로 바뀌었네요. 이럴 때 플레이를 어떻게 해야 되냐, 한번 제가 상황을 보면서 말씀해 드릴게요. 아, 이건 상대편 힐 밴이 너무 잘 돌았네요. 아, 아, 이거 궁 너무 아까운데요? 그냥 죽고 다음 턴 그냥 빠르, 다음 턴 줬어도 되는 건데 이거. 상대편 나노 겐지로 한 턴 막는 모습. 이러면 다시 regroup 해야 되죠. 저런 호그 같은 거 바로 잡아줘야 돼요. 나이스, 잘 띄워줬다 이거.
화물을 필요합니다.
석양 차이딩 해주고요. 잘 띄워줬어요. 아, 하지만 딜라인 힐러가, 힐러 라인이 다 죽었기 때문에 다시 regroup 하고 가야겠죠.
공격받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한번 뛰고 스킬 쿨 돌리고 가면 돼요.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어, 궁 잘 켜줬고, 잘 켜줬고요. 이거 원숭이 한번 밀어주고, 아직 할만합니다. 그래도 호그만 보면은 힐 밴 들어갔죠. 이런 거 바로바로 캐치해서 바로바로 잡아줘야 돼. 잘 잡아줬고. 아, 하지만 나노겐지, 아, 발키리 썰렸네요. 어? 하지만 윈스턴이 여기서 겐지까지 잡아준다면? 나이스인데? 아, 팀원이 다 없네. 아, 이거 아쉽다. 이거 진짜 잘해줬는데. 저런 호그. 아, 까비. 잘 띄워줬는데. 저렇게 혼자 다니는 호그는 진짜 거의 공짜여서. 자, 둠피 이제 들어가려고 하죠. 이럴 때 같이 띄워줘야 돼. 아, 진입 좋아요. 윈스턴이 띄워줬기 때문에 둠피가 혼자 들어가서 야타를 잡을 수 있었죠. 이거는. 아, 나이스. 이게 콜 하는 거랑 콜 안 하는 거랑 되게 중요해서 웬만하면 저는 근데 웬만하면 보이스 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아, 여기 주방을 못 받았네. 아, 주방 둠피한테 줬네. 자, 못 살리게 앞으로 당겨야죠. 이럴 때는 조금. 어, 자리가 또 무리했는데? 아이고. 하지만 괜찮아요. 공격은 이렇게 교환 싸움 나도 괜찮거든요. 왜? 우리가 더 빠르거든, 리스폰을. 그렇죠. 점프 이렇게 빼고 스킬 쿨 돌리고. 아, 이거 호빵을 더 빨리 썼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잘 잡았어요. 나이스. 자, 점프 pack 돌죠. 이럴 때는 딜라인을 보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딜라인을 보는 게, 아, 뭐래. 일라인, 이때는 딜라인을 띄워주는 게 좋아요.
자, 봐봐요. 여기서 본인이 원숭이 잡고 일 대일 교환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위도우가 딜러를 다 잡아줬단 말이에요. 어? 이러면은 이제 날 때릴 게 없다, 이 생각하고 이제 탱커 쪽을 보는 게 아니라 힐러 쪽을 띄워주는 게 좋습니다. 힐러 쪽 안 보니까 바로 힐 밴이 날라와 버렸네요. 아, 이렇게 돼서 막혔네요.
오, 사,
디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윈디, 트레, 둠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다이브 뛰면은 상대팀 야타가 그냥 사라져야 돼. 아, 이것도 보시면은 원숭이가 뛰었죠? 이제 위도우를 잡겠다고 이제 이제 이쪽으로 갔는데 원숭이가 터져버렸죠. 이럴 때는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원숭이 뒤로 따라갔어야 돼. 따라가서 이제 케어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조금 아쉽네요.
치료해드릴게요.
이러면은 빠르게 regroup하고 막탄 가야겠네요. 아, 너무 급하신데?
목적지에 도착.
아직 화물도 많이 남았는데. 아, 이거 너무 빨리 비겼어. 아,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경기는 마무리.